샤오바오 오일면. 기본 세팅, 그리고 기본 반찬. 어, 진해야 될 텐데 국물 하나 드셔보세요.
먹어볼까요?
<laughs>
아, 국물 맛있네.
진해? 맛있어?
네.
음, 좋아. 네.
아, 면 자체가 이게.
이것도 은근 맛있더라고. 자기, 음. 네, 감사합니다.
나, 어, 맵다.
어, 매워.
오, 끝이 매운데? 오, 매워, 매워.
양 많다, 이거. 국물이. 어, 괜찮네.
음.
음. 맛있네. 면도 대만 거보다 나아.
아, 진짜요?
어. 고기도 이 정도면 부드럽네.
혓바닥이 조금 아려요.
아리야?
음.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아, 국물 가볍고 깊네. 괜찮네.
족발.
음, 음.
대만식 족발.
밥이랑 같이 먹은 거.
아하.
음. 많이 한국식했다.
아, 그래요?
어. 몇 배는 느끼하거든?
이거 넣었죠?
어?
아, 써요.
음. 전체적으로 맛있네. 이것도 더 맛있고.
와, 양 많은 사람들은 곱빼기 시켜야겠다.
<laughs>
면발도 맛있고.
음, 양 많다.
음.
맛있겠다, 자기.
음.
배고파시면 얼마나 맛있어.
대만 느낌 나는데? 배 아파서 혼났네요. 아마도 감자채 때문인 것 같아요. 아, 배 아파서 혼났습니다. 이 메뉴는 드시지 마세요. 혼납니다.